여러분도 큐티하세요.
그날에 모든 열방은 복이 있을지어다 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애굽에게 향한 하나님의 심판인 사회적, 경제적, 정치적 붕괴가 하나님 안에서 의미가 있음을 알게 하시며 우상들을 찾고 만들며 자신들의 지혜와 지식을 의지했던 그들이 그날에는 모든 것을 회개하여 하나님만 섬기며 그들의 구원자와 보호자가 하나님임을 알게 하시고 모든 열방이 복을 받게 될 것과 하나님만 예배하게 될 것임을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자주 등장하는 그날을 직역하면 그날에 일어나리라 정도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획 속에 감춰진 예언자와 백성들에게 알려지지 않는 미래의 시점을 말하는 것입니다. 바로 여호와의 날인 것이지요. 우리는 본문 속에서 열국의 장래를 정하시고 계획하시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부르짖는 자들에게 구원자이자 보호자를 보내시는 하나님, 심판하시지만 회복하시고 고치시는 하나님, 모든 열방이 하나님만 경배하는 날을 만드시는 하나님, 악과 저주를 복으로 바꾸시는 하나님, 모든 민족에게 복을 선포하시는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구원자로 고백하지 않는 열국들은 그날이 회복과 구원의 날이 아닌 심판과 멸망의 날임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목적이 파괴가 아니고 고치시고 돌이키게 하시며 우상이 아닌 하나님께만 간구하기 위함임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현재의 모습으로는 상상할 수 없지만 그날에는 모든 것이 회복되어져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세상이 하나님만 찬양하게 될 것임을 소망하며 그것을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그날을 소망하며 그날을 기대하는 삶, 그날을 바라보길 소망합니다. 내 삶의 현재의 만족이 아닌 그날의 영광을 위해 지금의 고난에 감사하며 이 고난이 나를 새롭게 하시고 회복시키시기 위한 하나님의 뜻임을 알고 하나님께 엎드려 기도하는 삶 살길 소망합니다. 오늘도 나의 보호자와 나의 구원자가 하나님임을 고백하며 내 삶의 모든 사람들이 나를 통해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삶 살길 기도합니다. 하나님도 포기하지 않으시니 포기하지 않는 전도자가 되어 내게 보여주신 영원히 그날에는 함께 예배하길 기도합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화이팅!